얘기를 드렸고 또 나와도 있고, 그래서 내가 사진을 찍어서 안 보내는 거는 대전본부에서 확실하게 이걸로 하겠다라고 보수를 안 바꿔줬기 때문에 내가 안 보내는 거고, 딱 뭐 탑차면 탑차, 토토면 토토 라고 얘기를 하면은.
배터리를 교체하는 거예요, 그냥 수시로. 그런 또 애로사항.
새로 배터리를 교환을 하면은 그 정기적으로 시동을 걸고 운행을 조금씩 하면은 뭐 한, 한 삼 년을 써요.
예. 그게 안 되더라고. 한 달에, 아니, 이렇게 한 달에 저기 뭐지? 만남의장.
네.
그거 가는데 한 시간이 뭐 몇 분이잖아. 그렇게 갔다 오고 해가지고는 충전 이게 다른 게 안 되더라고.
안 되지, 당연히.
응. 어디 뭐 장거리라든지 한 번씩 왔다 갔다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.
그리고 중간에 그냥 세워놓고라도 시동을 걸어놔야 돼요.
근데 그것마저도 누가 가서 이삼, 삼십 분 시동 걸어놓으면 시켜 있어야
한 이삼십 분씩 시동.
시동 걸으면 안 되고 충전기를 걸어서 전기를 그냥 것 같아요.
되잖아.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저는 본부 사무실로 해가지고 누가 그것도 당번 내서 막 지금 토요일날 원해가 이런 것도 잘 안 되고 이런 걸로 봐가지고, 아니 누구든지 나서서 내가 할게 하는 사람만 있으면 하는데 그렇지 않고 현대 시스템 같아서는 제가 누가 하세요 이렇게를 못 하겠더라는 얘기지 이게.
관리, 뭐 각종 비용, 보험료, 보험료 누구나 다 들어야 되고요. 그 비용을 현재는 저희 재정으로 감당을 할 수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운영이 불가능. 주차 뭐 장소야, 예, 그 버스는 더더욱 버스는 이제 등록할 때 한 번만 주차 등록.
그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는 이제 운영진들의 몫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 저 같은 경우는 뭐 좋은 뜻으로 그런 의사를 밝히셨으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운영진들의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뭐 지금 솔직히 본부장님도 가끔 말씀하시지만 우리 그 회원들 한 달에 사천 원 회비 받아가지고 이천 원 본부, 아, 그 연맹에 올리고 이천 원 가지고 우리 재정은 말도 안 되는 재정이기 때문에 어쨌든 운영진들이 맡은 이상 본인들이 어느 정도의 희생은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이제 뭐 저랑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기왕 우리가 이 년 동안 어떤 집행부로서 운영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뭐 개인의 조금씩의 희생이 좀 따르지 않을까 싶어서 저 지금 어디 가가지고 한 달에 모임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가서 한 달에 모임도 몇만 원씩 내고 모임을 해요. 그럼 일 년이면은 모임 한 군데서 몇십만 원씩 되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저희가 한 달에 만 원씩 회비 걷는다고 가정해도 운영진들이 충분히 꾸려갈 수 있는
이제 처음에 출발은 인력 동원을 위해서 이걸 필요로 하신 거예요. 떼거지로 움직여 보자.
예.
네, 뭐 보셨다시피 사십 명이 올 상황이 아니에요. 한 시간 한때 일곱 시에 본부에 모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제가 제 의견은 그 뜻이 그 기증의 의사가 있다면 사륜 쬐끄만 트럭, 아니, 쬐, 쬐끄만 사륜 밴, 네? 밴에다가 에이치엘제로 제이에이치큐, 저쪽은 재난통신단 안테나 빵빵빵 받고 그 밴에다가 이 정크시장 물품을 항상 실어놓고, 자, 요, 요번에는 오엠님 담당해서 오엠님 끌고 가요. 어, 다음에 내 담당이면 내가 끌고 가는 거야. 정크에서 집으로. 일주일간 자기가 알아서 보관하는겨.
있는 길이 무궁하거든요. 이대로 멈출 거 아니잖아요. 이대로 이대로 흘러갈 거면 기증 안 받는다고 해도 돼요. 근데 더 나아질 거거든요.
아멘.
예. 그래서 그 내년 일월 달에 그 재난통신지원단 팔 대씩 했는데 통신지원단.
왜 그러냐는 그런 얘기를 가끔 들어요. 천안 가서도 듣고. 그냥 보면은 이 대전은 이 본부가 있다는 건 아는데 활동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특별한 게 없다고 하니까 어, 대전지부에 소속된 사람으로 지난번에 그 본부장님 금산에 산다고 금산 소속인가 대전 소속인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이쪽도 못 나가고 이쪽도 못 나가는 거예요.